또 안 나왔어. 아, 알통몬 이로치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좀 알통몬 이로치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키링 여러분, 키아 안녕하세요. 키즐입니다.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 다 잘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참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8번째 체육관까지 끝내고 나니까 뭔가 이 가라르 지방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포켓몬 마스터를 꿈꾸는 키즐은 오늘부터 여러분들한테 소드 실드의 가라르 지방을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가 알아볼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하셨을 거예요. 바로 소드실드에서 이로치 포켓몬을 잡는 세 가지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Let's get it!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꿀팁은 렛츠고 시리즈를 즐기신 분들은 정말 많이 하셨을 컨텐츠일 거예요. 바로 이로치 포켓몬을 잡는 방법입니다. 아직 국내에서 이로치 포켓몬을 잡는 방법을 명확하게 설명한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제작을 해봤고요. 자, 이로치 포켓몬을 잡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와일드 에어리어에 나와 있습니다. 이 와일드 에리어에 가면은 이렇게 포켓몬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렛츠고 시리즈에서 이로치 포켓몬이 어떻게 등장했나요? 바로 포켓몬의 색깔이 겉에서부터 달라서 아, 쟤는 이로치 포켓몬이다 라고 확실히 구분을 할 수 있었죠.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에서는 이로치 포켓몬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하나 다 클릭을 해봐야 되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지도 않는 알통몬인데 어떻게 이로치를 잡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가라르 지방 소드 실드 버전에서 이로치를 잡는 방법은 운입니다. 100% 운입니다. 하지만 이 운에 맡겨가지고 계속 클릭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소드 실드 가라르 지방에서 이렇게 야생에서 한번 한번 부딪혀가지고 이로치 포켓몬을 잡을 확률은 정확히 4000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laughs> 여러분이 4000번을 포켓몬을 잡으면 그 중에 한 번이 이로치라는 뜻입니다. 내가 4000번을 했는데 겨우 이로치 한 마리 나왔다. 이게 이제 아주 똥손일 때 확률이고, 어떤 사람은 첫 번째 부딪혔는데 바로 이로치가 나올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뭐 10번, 어떤 사람은 100번, 1000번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른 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운에 기대서 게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소드실드에도 렛츠고 피카츄에서처럼 이 이로치의 등장 확률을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연쇄 콤보입니다. 자, 연쇄 콤보, 렛츠고 피카츄 시리즈에서 연쇄 콤보는 어땠나요? 동일한 포켓몬을 계속 포획을 하면은 연쇄가 계속 올라갔고, 31연쇄가 넘으면 그때부터 포켓몬의 등장 확률이 올라가면서 이로치 획득 확률도 같이 올라갔죠. 근데 이번에 소드실드 가라르 지방에서는 포획이 아니고 기절을 시켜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 그럼 제가 여기서 도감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포켓몬스터 도감을 보면요. 야르와르몽을 기준으로 볼게요. 야르와르몽을 기준으로 보면 몸무게 밑에 보면은 싸움 횟수라고 있죠. 콤보를 하게 되면은 이 싸움 횟수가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제가 알통몬 콤보를 하고 있는데요. 알통몬 같은 경우에는 현재 142연세 중입니다. 자, 142 콤보인데요. <laughs> 어마어마한 숫자죠. 자, 이렇게 알통몬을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 자, 숫자 142, 제가 방금까지 싸운 횟수 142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기절을 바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알통몬이 기절을 했죠. 포켓몬 도감을 봅니다. 포켓몬 도감을 보면은 자, 이렇게 싸움 횟수가 143으로 늘었습니다. 방금 전에는 142였잖아요. 이렇게 콤보가 올라가고 있는 건데, 여러분 콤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연속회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알통몬의 콤보를 계속 올려줄 때는 똑같이 알통몬만 포획을 해야 됩니다. 알통몬 잡다가 이렇게 야생에 있는 다른 여기 앞에 있는 가디라든지 이런 가디라든지 이런 애들을 기절시키거나 잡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알통몬만 이렇게 연쇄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연쇄를 하게 되면은 해당 포켓몬의 이로치가 등장할 확률이 계속 올라갑니다. 자, 언제까지 연쇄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올라가는 폭이 조금 다른데 정확한 숫자는 이게 아직 루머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올라가긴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두 번째인데요. 그럼 계속해서 이렇게 연쇄를 해야 되냐? 계속해서 연쇄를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스토리도 진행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어떡하냐면 이 포켓몬을 잡은 횟수 있죠. 순서와 상관없이, 이거는 연쇄와 상관없어요. 순서와 상관없이 포켓몬을 잡은 횟수가 500. 500이라는 숫자가 넘으면 일정 확률로 포켓몬을 포획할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알통몬의 이로치를 잡고 싶다. 첫 번째, 알통몬의 연쇄 기절을 시킵니다. 두 번째, 알통몬하고의 배틀 횟수를 500 이상으로 늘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라르 지방의 도감을 다 채우면 빛나는 부적을 주니까 그걸로 확률을 올려라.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8세대 가라르 지방에서 이로치 포켓몬을 포획하는 방법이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꿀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키바!